설계의 원칙. 가 학교는 이 교육과정을 바탕으로 학교 교육과정을 자율적으로 설계 운영하며 학생의 특성과 학교 여건에 적합한 학습 경험을 제공한다.
일. 학습자의 발달 수준에 적합한 폭넓고 균형 있는 교육과정을 통해 다양한 영역의 세계를 탐색해보는 기회를 제공하고 학습자의 전인적인 성장 발달이 가능하도록 학교 교육과정을 설계하여 운영한다.
이 학실 교교조교 시설, 학생 실태와 요구, 교원 조직과 교육시설 설비 등 학교 실태.
하이지 사실 학부모 의견 및 지역사회 실정 등 학교의 교육 여건과 환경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학습자에게 적합한 학습 경험을 제공한다.
삼 학교는 학생의 필요와 요구에 따라 학교의 특성을 고려하여 다양한 교육 활동을 설계하여 운영할 수 있다. 사 학교 교육 기관을 포함한 평생 학습에 필요한 기초 소양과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지원하며 학습 격차를
줄이도록 노력한다.
오, 학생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원칙으로 하여
학교와 시도교육청은 학생과 학부모의 요구에 따라 방과 후 활동 또는 방학 중 활동을 운영 지원할 수 있다.
육 학교는 학교 교육과정 효율적인 설계와 운영을 위하여 지역사회의 인적 물적 자원을 계획적으로 활용한다. 칠 학교는 가정과 지역과 연계하여 학생이 건전한 생활 태도와 행동 양식을 가지고 학습할 수 있도록 지도한다. 나 학교 교육과정은 모든 교원이 전문성을 발휘하여 참여하는
민주적인 절차와 과정을 거쳐 설계 운영하며 지속적인 개선을 위해 노력한다.
일교육과정의 합리적 설계와 효율적 운영을 위해 교육 전문가, 학부모 등이 참여하며
교교학교원, 교교육과정위원회를 구성 운영하며 이 위원회는 학교장의 교육과정
운영 및 의사 결정에 관한 자문 역할을 담당한다. 단 통합교육이 이루어지는 학교의 경우에는 특수교사가 참여할 것을 권장한다. 이 학교는 학습 공동체 문화를 조성하고 동현자교, 동학년 모임, 교과별 모임, 현장 연구, 자체 연수 등을 통해서 교사들의 교육 활동 개선이 이루어지도록 한다. 삼. 학교는 학교 교육과정 설계, 운영의 적절성과 효과성 등을 자체 평가하여 문제점과 개선점을 추출하고 다음 학년도의 교육과정 설계과 운영의 구조를 반영한다.